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청주시는 청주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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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하얀 면 보겠습니다. 하얀 면 하겠습니다. 뒤로 한번 놓겠습니다.
그 많이 지금 반대였는데. 많이 반대였는데?
아, 반대였어요? 야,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하얀 면부터 하겠습니다. 청주시는 청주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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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로 돌리겠습니다. 파란 면으로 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까? 예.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 시민정책 토론 즉각 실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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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할까요?
아니 아니 이제 기자회견 그거만 하고 있어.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민간 매각 반대 및 현대화 사업 시민정책 토론 시민 청구서 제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청주시민 박한상입니다. 어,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생업을 내려놓고서 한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청주시민 여러분이 많이 계십니다. 아, 제가 참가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 우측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주시민 이기석 시민 오셨습니다.
어, 박 국장 오늘 기재 조금 더 잘 시작할게요.
예, 그 뒤에
조금만.
네.
좀
네, 좀 뒤쪽 조금만 저쪽으로 저쪽에 가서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니, 저 옆에 가서 좀.
그냥 그냥 하세요.
아, 예, 예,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하세요.
아, 그리고 우리 어, 예, 어, 청주시 의원 박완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다 소개하지 말고 그냥. 그냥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주시 의원 신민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청주시 의원 박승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시민주권포럼 하덕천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또 민사모 신승조 대표님 오셨습니다.
민상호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어, 청주경실련 유광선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학수 대표님 오셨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청주경실련 이학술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어, 충북대학교 총동문회 어, 부회장님이신 허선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이상 소개를
안녕하십니까.
이기석.
마치고요. 이기석도 <laughs> 아까 했습니다. 어, 참여자 소개를 이상 마치고요. 어, 바로 어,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이기석 민사모 집행위원장님 그리고 하덕천 시민주권포럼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기 다, 다 돌아갔어요.
예, 마이크 있는
안녕하십니까. 충북 민사무 집행위원장 이기섭이라고 합니다. 어, 지난번에 그 시민사회 일동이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에 대한 그 반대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범석 청주시장 측은 급속하게 매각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동안 졸속 매각 반대를 기자회견 끝난 뒤에 주민 공론화 그를 추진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에게 서명을 받았습니다. 그 서명 인원이 충족되었기에 그것을 시민정책토론회 청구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이제 저희들이 기자회견이 끝나고 시에 민원을 제기할 것인데요. 그러면 시에서는 그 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근데 현재 돌아가는 것을 보니 이 사안은 심의위원회에서 처리를 안 할 수도 있고 그 심의위원회 구성에 구성된 분들이 청주시에 상당히 가깝게 우호적인 분들이기 때문에 청구가 무시될 수 있다는 예상도 해봅니다. 그랬을 경우에 청구가 무, 그 무시당했을 경우에는 저희들은 또 다른 매각 반대를 위한 저희들의 시민 행동을 강력하게 추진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하는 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 졸속 민간 매각 반대 시민정책토론회 청구 기자회견, 시정정책 토론 청구를 통한 공개 토론회 공론화를, 공론화를 요구한다. 청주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정책적 방향을 만들어내기를 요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청주 시외버스터미널의 현대화 사업이 청주시의 교통 인프라를 새롭게 발전시키고 시민의 편의성을 증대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업 추진 과정을 보면 단순히 민간 매각이라는 방향으로만 추진되고 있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속버스터미널 현대사, 현대화 사업을 통해 확인된 문제점의 해결 방안, 청주의 교통발전 계획에 따른 미래성, 시민의 이용을 위한 공공성이 담보되지 않고 현대화 사업이 추진되는 것의 문제점에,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시민 참여 토론회를 제안합니다. 그동안 다양한 곳에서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민간 매각 방식을 통한 현대 사업의 우려점을 지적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범석 청주시장은 기존의 방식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에 반대가 아닙니다. 민간 매각 방식을 통한 현대화 사업이 청주시의 발전에 결코 좋은 방식이 아니기에 이와 관련한 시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반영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민간 매각 방식은 현대화 사업 자체가 시민의 손을 떠나 개발 이익에 초점이 맞춰질 것입니다. 결국은 공공의 이익보다는 상업적 이익이 우선될 것입니다. 지역사회 시민을 위한 현대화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민간 매각이 철회되고 전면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청주시는 불통 행정을 중단해야 합니다. 청주시는 팔십오만 이상의 시민이 살고 있는 커다란 공동체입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결정은 결국 팔십오만 청주 시민의 삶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 사업을 위한 민간 매각 방식은, 민간 매각 방식은 결국 시민의 불편을 초래할 것이 명확해 보입니다. 민간 매각이 이루어지는 순간 청주 시민은 현대화 사업의 공공성을 요구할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불통행정을 중단하고 시민의 의견을 듣기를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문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청주 시민주권 포럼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하덕철입니다. 투명한 시정이 실천되어야 합니다. 청주시의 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의 민간 매각 추진 방식은 그동안 특혜 의혹 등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청주시는 이 부분에 대해 명확하고 공문화된 답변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청주시의 정책 사업이 투명하게 실천되기 위해서 시민정책 토론회를 통해서 일련의 과정들이 투명하게 공개되고 안내되어야 합니다.
시민 참여권을 지켜야 합니다. 청주시 시민참여 기본조례는 시민이 주요 시정 현안에 대해 정책 토론을 청구할 권리를 명확히 보장합니다. 그러나 이번 매각 과정에서 어떠한 공론화 절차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시민의 권리를 정면으로 침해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요 시정은 주요 시정은 시민의 삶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교통 인프라 구축을 위한 이번 현대화 사업입니다. 이것이 주요한 시정 사업이 아니라면 무엇이 중요한, 아, 주요한 시정 사업입니까? 우리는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을 막고 시민 공론화를 위해 다음과 같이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청주 시민참여 기본조례에 따른 시민정책 토론 청구를 통해 청주시민, 전문가, 의회, 행정이 모두 참여하는 공개 토론회, 공개 토론회 개최를 촉구하는 시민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두 번째, 청주시가 시정정책 토론 청구에 따른 토론회를 개최하지 않는다면 주민감사 청구에 관한 조례에 따른 주민감사 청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청주 시외버스터미널의 졸속 민간 매각을 통해 시민이 불편함을 겪는다면 이 사항을 결정하고 동조한 이들에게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매각은 여러 의혹을 동반한 청주시장의 불통행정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요한 결정들이 시민의 공공성이 우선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며 시민이 주인되는 시정을 실천하기를 요구합니다. 이제 더 큰 행동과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공공성이 확보되는 개발, 시민이 우선되는 시정을 위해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청주시 버스터미널 졸속 매각 반대를 위한 청주시민사회 일동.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 우선 하얀면 보여드리, 보여주십시오. 하얀면 있습니다. 네. 힘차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주시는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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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란면 하겠습니다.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 시민정책 즉각 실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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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어, 질의응답 있으십니까?
단체명을 뭐라고 표기를 해야 돼요?
저희 지금 단체명이요?
네.
저희
너무 여기저기 섞여 있어가지고.
네, 저희 여기저기 있습니다. 지금
시민단체 연합 시민사회 일동.
청주 시민사회 일동.
졸속 반대하는 청주시민 그대로.
네.
그렇겠네.
시외버스터미널 밑에 하단에 있는
시외버스터미널 졸속 매각 반대 청주 시민.
네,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졸속 매각 반대 청주시민 일동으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음, 이것으로서 다음 질문이 없으시면 이것으로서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민간 매각 반대 및 현대화 사업 시민정책 토론 시민청구서 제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